Hola. 자, 여러분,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물이 너무 먹고 싶은데 물 좀 주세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할지 궁금하시죠? 스페인어로 이렇게 합니다. 저 물을 원해요. Quiero agua. Quiero agua. 저 물을 원해요. Agua란 단어가 물입니다. Quiero agua. Quiero는 원하다라는 동사로 주어가 나일 때 querer 동사의 변화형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나타낼 때 quiero 다음에 원하는 것을 붙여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표현은 여러분들이 식당이나 상점에서 내가 원하는, 사고 싶은 물건, 먹고 싶은 음식을 요청할 때 얼마든지 쓸 수 있어요. 저 물을 원해요 라는 표현 한 번 더 해볼게요. Quiero agua. 자, 여러분이 상점이나 식당에 가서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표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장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내가 원하는 물건의 이름을 잘 모를 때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저 이걸로 원해요 라는 표현이요. Quiero esto. Quiero esto. 내가 원하는 물건을 가리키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겠죠? Quiero esto. 자, 이번에는 저는 커피를 원해요 라는 표현 해볼게요. Quiero un café. Quiero un café. 자, 이번에는 저는 맥주를 원합니다 라는 표현 해볼게요. Quiero cerveza. Quiero cerveza. Cerveza가 우리 맥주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저 맥주를 원해요 라는 표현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Quiero cerveza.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장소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묻고 답하는 대화를 저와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질문을 하면 여러분이 저에게 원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제가 먼저 질문을 하겠습니다. 자, 무엇을 원하십니까? 무엇을 드릴까요? 라는 표현이요. ¿Qué quiere? ¿Qué quiere? 무엇을 드릴까요? 무엇을 원하시나요? 자, 여러분이 상점에 갔을 때 점원이 여러분한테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Qué quiere? 자, 저는 물을 원해요. Quiero agua. Quiero agua. 자, 이번에는 저는 와인을 원합니다 라는 표현 해볼게요. ¿Qué quiere? Quiero vino. Quiero vino. Vino라는 단어가 와인을 뜻합니다. 저 와인을 원해요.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Quiero vino. 잘하셨습니다.